이천이십오 년 삼월 별자리 운세 시작합니다. 양자리 이번 달은 폭주에 주의해야 합니다. 주변 상황이나 자신의 기분을 냉정하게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지 않도록 하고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맡기거나 준비 없이 시작하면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관련된 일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의문이 드는 부분은 즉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 다른 가치관을 인정하고 문제에 휘말리지 않도록 인식을 확인해 보세요. 황소자리 이번 달은 초조해하지 말고 눈앞의 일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을 아껴주세요. 봄은 멘탈 부진이 나타나기 쉬운 시기이므로 잘 먹고 자고 웃는 기본적인 생활을 우선시하세요. 자신을 희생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쌍둥이 자리는 사소한 방심에 주의하세요. 기분이 들떠서 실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출할 때는 외투를 잊지 말고 돈 문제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영수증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정신을 차리고 주의 깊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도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 게자리 이번 달은 영감이 뛰어난 운세입니다. 예술과 음악, 자연을 통해 마음이 치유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시회나 팝업에 참여해보고 일상 속의 작은 행복에 주목하세요. 과욕을 부리지 않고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자자리는 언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할 말이 많아 짜증이 날 수 있으니 친절한 커뮤니케이션을 유지하세요. 모르는 사람이 곤란한 경우에도 친절하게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축하할 일이 있다면 기쁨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누군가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 당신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처녀자리는 삼월은 처녀자리에게 파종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가능한 많은 즐거운 일정을 계획하면 motivation이 높아져서 좋습니다. 봄의 예정뿐만 아니라 골든위크나 여름방학 등 앞으로의 휴가도 미리 계획해보세요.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어디에 가고 싶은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상상하면 두근두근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마일리지 와 포인트 활용법 등 유익한 정보를 수집해 지혜롭게 계획하면 에너지도 긍정적일 것입니다.
일이나 부모, 의 케어, 애완동물의 돌봄 등으로 좀처럼 집을 비울 수 없는 사람은 가까운 곳을 검토하거나 함께 묵을 수 있는 숙소를 찾는 등 자신이 하고 싶은 일도 포기하지 않도록 움직여 봅시다. 천칭자리는 이번 달은 집에서의 에너지가 높아질 때입니다. 홈파티를 개최하거나 집콕 시간을 알차게 하거나 평소보다 주방에서 서 요리를 즐기면 운이 좋아집니다. 봄을 느끼는 인테리어로 꾸미면 마음도 저절로 밝은 기분이 듭니다. 미용운도 호조. 홈케어에 힘을 주면 피부 상태가 좋아집니다. 보조식품이나 한방, 허브차 등도 곁들이면 좋습니다. 자신의 몸을 마주하는 것으로 부진의 사인도 빠르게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전갈자리는 디톡스가 키워드입니다. 쌓인 독을 토해내기. 짜증이 날 때는 마시고 먹고 가끔은 푸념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일 때는 기분 전환을 위한 외출도 좋습니다. 평소 집안 일이나 잡무로 쫓겨 자신의 시간이 없는 사람은 먹거리 여행을 계획해 봅시다. 변비 기미가 있는 사람은 장 활동을 의식한 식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은 몸의 스토리라고 할 수 있듯이 굉장히 중요한 것. 수분은 충분한지, 기름의 식사가 증가하지 않았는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지 등 자신의 몸과 마주하는 것으로 생활에 대한 의식도 바뀔 것입니다. 변비나 알레르기 증상에 주의하세요. 사수자리는 작은 사치로 마음을 채워줍시다. 이번 달은 보상의 달이기도 하며 삼월 이십일은 우주새해 첫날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불만이나 스트레스가 쌓여있는 사람일수록 기분 좋게 지내기 위해 생활을 장식하거나 맛있는 것을 먹거나 하면서 즐깁시다. 트집을 잡는 사람이나 불평이나 욕설만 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점점 운이 나빠져 버립니다. 살금살금 거리를 두도록 해서 사기를 물리칩시다. 유명한 절이나 산사 등 마음에 드는 파워스폿에 외출하면 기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염소자리는 과감한 도전이 세상을 바꿉니다. 본래 이천이십오 년은 세상 전체가 탈매너리즘을 의식함으로써 전진하는 시기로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는, 계속 동경하고 있던 것에 도전하는, 혼자 여행을 하는, 학교나 학원에 다니기 시작하는 것은 물론 계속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나 바꾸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에 임하는 것도 좋을 때입니다. 본가 등 물건을 방치하고 있는 장소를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궁금했던 것을 마주하면 마음도 상쾌해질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누군가를 바꾸려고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움직이는 것으로 변하는 것에 전념하면 좋을 것입니다. 물병자리는 자유로운 발상과 유연한 대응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의 고정관념을 놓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결정하거나 골똘히 생각하거나 하면 자신도 괴로워하는 처지에 다른 가치관이나 생각의 사람에게도 유연하게 대응합시다. 이 시기는 자신다움을 추구하면서도 주위의 어드바이스나 의견을 유연하게 도입하는 자세가 운기를 높이는 포인트입니다. 또 사적으로는 인간관계가 활발해져 친구나 지인과의 교류가 충실해질 것입니다. 흥미를 끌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면 발견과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본 일에 도전하면 좋습니다. 물고기 자리는 이지 모드로 느긋하게 지내세요. 이번 달은 어깨에 힘을 빼고 휴식을 취하면 일이 잘 진행됩니다. 내가 해야 한다고 스스로 모든 것을 떠안으면 펑크가 나게 됩니다. 서두르지 않는 것은 뒤로 미루고 스케줄에 여유를 만들도록 하세요. 인간관계도 너무 맞추면 완전히 지쳐버리기 때문에 무리가 없는 정도로 교제를. 특히 지각이나 방해가 많은 사람 등 당신의 페이스를 흐트러뜨리는 사람과는 관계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건강면도 소홀히 하지 않도록 하세요. 끝.